이 여섯 개의 점을 이어서, 어, 선분을 만들고 싶어요. 근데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어, 선분이라는 것은 A하고 누구? 점두 개가 있으면, A란 점, B란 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연결하는 거죠. 그래서 선분 A, B나, 선분 B, A나, 어때요? 똑같은 거예요, 같은 거. 아, 그래서, 어, 그러면 순서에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A, B하고 B, A. 순서가 상관이 없다. 그 얘기는 다시 말하면, 나는 이 여섯 개 중에서 몇 개를 뽑으면 된다? 두 개를 뽑으면 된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 갖다 놓을 수 있는 것은 여섯 개 중에서 두 개, 하, 하, 어, 여기를 채워야 되니까 여섯 가지 선택을 할수 있고요. 누군가 여기 왔겠죠? 그럼 다섯 개가, 6530인데, AB나 BA나 똑같다고. 얘, 이 내가 뽑은 것이 자리를 바꿔도 상관없다고. 그러면 30을 뭐로? 얘네가 자리 바꿀 수 있는 거. 2 곱하기 1이라고요. 그렇 그렇죠? 그래서 2곱하기 2를 해서 15가지가 나오더라이 겁니다. 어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삼각형을 만든다. 그럼 삼각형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만들었어. 이세 개의 점을 해서 어 A하고 B하고 D에서 그럼 얘는 삼각형 ABD나 삼각형 ADB라고 얘기하나 삼각형 BAD라고 얘기하는 거나 BDA로 얘기하는 거나 그다음에 DAB로 얘기하는 거나 DBA로 얘기하는 거다 같은 삼각형이라고. 순서에 상관없다고. 그러면 삼각형은 점이 몇개 필요해? 세 개. 그래서 6, 5, 4. 그런데 얘네들이 자리 바꿔도 상관없다. 이세 개가 자리 바꾸고, 이세 개가 자리 바꾸는 거, 3, 2, 1을 하셔야 된다고요. 그래서 6. 약분이니까 20까지 나온 겁니다.